안녕하세요. 어, 홍콩 진솔학원에서 이번에 에, 한국인을 위한 중국어 그리고 광동어 교재를 편찬했습니다. 아, 이 교재는 어, 최초로 표준 중국어, 즉 보통화 그리고 광동어를 동시에 이제 수록을 했고요. 어, 생활에서 꼭 필요한 문장만을 뽑아서 최대한 간결하고 쉽게 표현을 했습니다. 어, 특히 그 중국 그리고 홍콩에서 생활하는 한국인 그리고 외국인을 위해 특화된 교재고요. 안에는 한국어와 영어로 설명이 동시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, 안에 에, 왼쪽에는 아, 만다린, 즉 보통화죠. 그리고 오른쪽에는 광동어를 수록했습니다. 어, 홍콩에서 처음 출판되는 한국인을 위한 어, 중국어 교재고요. 어, 그리고 어, 각 서점, 홍콩의 서점과 어, 또 저희 학원을 통해서 구입이 가능하십니다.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, 밑에 저희 유튜브 채널 아래에 어, 연락처를 남겨놓겠습니다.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. 또 저희 학원에서는 이 교재로 앞으로 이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현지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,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웃 사귀기 편을 준비했습니다. 오늘이 세 번째고요. 자, 오늘의 표현들 같이 공부를 해 보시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은 음, 한국에 가보셨습니까? 你去过韩国吗？你去过韩国吗？ 한국, 韩国，韩国。你去过韩国吗？ 여기 过는 사성으로 되어 있지만 보통은 이제 경성으로 가볍게 발음을 하죠. 그래서 去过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대답. 가봤습니다. 그러면 去过,去过. 안 가봤어요? 没去过,没去过. 네, 다시 한번 가봤어요. 去过. 안 가봤어요? 没去过. 혹은 안 가봤어요? 没有 이렇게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. 没有. 한국 음식 좋아하세요? 你喜欢吃韩国菜吗？你喜欢吃韩国菜吗？ 좋아하다, 喜欢，喜欢. 한국 음식, 韩国菜，韩国菜. 한국 음식 좋아하세요? 你喜欢吃韩国菜吗？ 좋아해요. 喜欢，喜欢. 뭐 괜찮아요? 还可以，还可以. 네, 뭐 대놓고 싫어한다고 하는 사람은 없겠죠. 보통은 좋아해요 아니면 괜찮아요. 그래서 좋아해요는 喜欢, 뭐 괜찮아요. 还可以.
우리 동네는 매우 편리해요. 我们住的地方很方便。我们住的地方很方便。 곳, 장소, 地方,地方. 편리해요. 方便,方便. 우리 동네는 매우 편리해요. 我们住的地方很方便. 자, 반복해서 어, 표현을 익혀보실까요? 자, 첫 번째 표현이었습니다. 한국에 가보셨습니까? 你去过韩国吗？你去过韩国吗？ 가봤어요. 去过,去过. 안 가봤어요? 没去过,没去过. 혹은 没有, 안 가봤어요. 한국 음식 좋아하세요? 你喜欢吃韩国菜吗？你喜欢吃韩国菜吗？ 좋아해요. 喜欢,喜欢. 괜찮아요. 还可以,还可以. 우리 동네는 매우 편리해요. 我们住的地方很方便。我们住的地方很方便。 네, 오늘 편 여기까지 하실까요? 도움이 되셨습니까? 구독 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찾아뵙겠고요. 네, 그때 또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